무게중심과 넓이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번 해보자면, 이렇게 무게중심은 삼각형의 세 중선이 만나서 생기는 교점, 이거를 무게중심이라고 한다는 거고, 쉽게 생각하면은 이렇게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요 G에다가 손가락을 받쳤을 때 어느 쪽으로도 기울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거든. 그 말을 쉽게 생각하자면 여기 있는 요 여섯 조각이라고 하는 애들이 면적이 다 똑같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도 기울어지지 않는다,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해도 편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거야. 그러면 여기 여섯 조각의 넓이가 전부 다 똑같다라고 방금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에이비씨 전체 넓이 칠십팔이라고 하는 거를 나누기 육을 해서 한 조각의 넓이가 십삼입니다. 요렇게 해결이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전체 넓이가 삼십육으로 나와 있는 요런 삼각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찾는다라고 했을 때 이 무게중심을 지나게 되는 중선을 전부 다 복구시킨다 라는 느낌으로 완전하게 중선들을 싹 다 그려줘. 그렇게 되면은 삼각형이 또 몇 조각으로 쪼개지는 거고 여섯 조각으로 쪼개지는 거고, 그것들의 면적이 다 똑같기 때문에 육으로 나누게 되면은 한 조각당 면적이 육이라고 나오게 되지. 그럼 그걸 가지고서 총 색칠한 부분이라는 거는 네 조각이기 때문에 육 곱하기 사는 이십사, 이렇게 답이 구해진다. 자, 거기서 조금만 더 발전을 하게 되면은 전체 넓이가 육십이라고 주어졌을 때 전체 넓이 구하라고 하-, 아니, 전체 넓이가 아니라 색칠한 부분 디지이의 넓이를 구하라는 이런 문제를 접근할 때에는 역시나 요령은 마찬가지야. 각 꼭지점에서 무게중심을 관통하는 중선 세 개를 싹 다 그어주고, 그러면은 쪼개져서 나오게 되는 여섯 조각의 넓이가 싹 다 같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전체 넓이 육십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나누기 육으로 계산해주게 되면은 한 조각당 넓이가 십이라는 걸로 이해가 되게 되는 건데, 거기에서 이 삼각형이 이 빗금친 부분은 요 삼각형의 이 부분 중점을 지나는 선 디이를 끼고 있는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의 넓이는 그 한 조각의 넓이에서도 또 나누기 이를 해서 나오는 오라고 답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야. 그럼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애가 표시되어 있는 여기서도 뭔가 좀 선이 이상하게 그어져 있는데, 먼저 전체 넓이를 삼십이라고 제시를 해준 문제다. 자, 그러면 각 꼭지점에서 무게중심을 관통하는 중선 세 개를 또다시 이렇게 그어놓고 생각을 하게 되면 여섯 조각이라고 하는 것의 넓이가 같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주어졌던 넓이 삼십 나누기 육을 해서 한 조각당 넓이가 오라는 사실을 알아내고, 그러면 이쪽 부분에서의 넓이라고 하는 거는 조각이 두 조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넓이가 십, 반대편에 나와 있는 이쪽 삼각형도 두 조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넓이가 십. 근데 이제 그 안에서 들어가 있는 요 삼각형, 이거는 중점 찍혀가지고서 그어져 있기 때문에 십이라는 넓이의 절반 오가 되겠고, 옆에 있는 삼각형도 역시나 중점 에이이 해가지고 끼고 있는 요런 삼각형이기 때문에 십이라는 넓이의 절반 또 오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오 더하기 오니까 십 하고 마무리가 된다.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 중선이라는 거를 다 그어서 조각조각마다의 넓이가 똑같다라는 걸로 이용해서 풀기가 약간 곤란한 문제들도 나오는 건데, 여기는 지금 에이비씨 삼각형 전체 넓이가 삼십육이라고 주어져 있는 상태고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찾아달라고 얘기를 했어. 어떻게 접근을 하는 게 더 좋냐면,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여기와 여기 선분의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내가 x다라고 잡게 되면 옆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는 이엑스다라고 잡게 되겠지? 자, 그러고 나면은 내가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요 삼각형의 넓이라고 하는 거는 x와 이엑스를 다 더해낸 삼 엑스라는 것까지 이어지게 돼. 자, 그러고 나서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애는 중선이라고 하는 것의 교점이기 때문에 얘가 중선이라고 할 수 있게 되면서 이 삼 엑스라고 하는 아이의 넓이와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하는 삼각형 에이에프이의 넓이가 똑같게 된다는 거고, 여기도 삼 엑스라고 표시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거든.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 지금 이쪽 부분의 넓이라고 하는 게 육 엑스라고 나와주게 되는 거고, 이쪽 편에 처음에 그었던 부분도 중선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옆에 편에 있는 부분도 넓이가 몇이라고 할 수 있다? 육 엑스라고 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은 결국 육 엑스라고 하는 것이 두 개가 뭉쳐서 전체 넓이 십이 엑스가 완성이 된다는 거고, 결국 십이 엑스가 삼십육이라고 나와주게 되면 x라고 하는 것은 삼이다. 이렇게 답이 구해지게 되는 거죠.